네, 장성규 씨가 얼마 전에 SNS에 사진 한 장을 게재를 했는데 15년 전인 2004년에 이제 게시한 거를 캡처해서 올린 거예요. 근데 이게 당시 여자친구와 아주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진인데 사진 한번 보시죠.
네.
저기에 좀 기재된 글이 심상치가 않아요. 오래전부터 사랑했어. 지금도 사랑해. 끝까지 사랑할게. 이렇게 써 있잖아요. 되게 애틋하게 마음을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아까 그 사진 속에 있는 여성분이 현재 아내인 또 15년 전에 여자친구였던 그 이유미 씨의 모습인 겁니다. 되게 로맨틱하죠?
맞습니다. 장성규 씨가 초등학생 때부터 지금 만났었던 동갑내기 첫사랑인데요. 10년 열애 끝에 2014년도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슬하에 아들 장하준 군을 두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둘째 임신 소식도 알리기도 했습니다.
아유, 일편단심이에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뭐 동창, 교회 같이 다니면서 남사친, 여사친 이렇게 친하게 지냈다고 해요. 그러다가 장성규 씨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바로 삼수생 시절인데 술 한 잔을 같이 하다 보니까 친구가 갑자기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내가 널 여자로 봐도 되겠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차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장성규 씨가 차이고 나서 아마 충격이 너무 컸나 봐요. 아니면 막 강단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그 여사친에게 거절을 당한 이후로 휴대전화도 없애고 아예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탔다고 합니다.
사실 사람이 이렇게 시련을 겪고 나면요, 외모적으로 변화를 되게 많이 주거든요. 일단 3개월 만에 다시 나타났는데 무려 20kg을 감량을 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건데.
그렇죠.
그리고 특유의 이 뿔테 안경이 있잖아요. 이 두꺼운 안경까지도 벗고 정말 환골탈태한 모습으로 다시 딱 등장을 한 거죠.
아, 멋지죠.
네, 그런데 아내분도 이 장성규 씨에 대한 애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꾸 여성 패널들과 같이 있는 모습을 보면 자꾸 질투가 나서 6년 동안이나 정말 장성규 씨 방송을 보지 않았대요.
질투가 나서?
진짜로 질투가 나시나 봐요. 그래서 장성규 씨가 혼자 나오는 그 너튜브 방송 있잖아요. 그 방송만 보신다고 해요. 거긴 여자분이 안 나오시거든요. 여자 연예인이 안 나오죠.
이쯤 되니까 열혈 사랑꾼 장성규 씨의 프로포즈가 좀 궁금한데요.
그 장성규 씨가 노래를 꽤 잘합니다.
네, 잘해요, 아주.
고음도 잘 올라가요. 그래서 프로포즈를 노래를 했는데 어떤 노래를 불렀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고해.
고해도 괜찮죠.
아, 제발 고해만은.
김동률 씨 노래를 정말 잘 부르는.
맞아요. 잘 부르는데.
취중진담.
장성규 씨가 야, 이거 고음이 엄청난 노래입니다. 박완규 씨의 천년의
아유, 금지곡이에요, 이거.
왜 이럽니까?
이거 후렴 안 올라가요.
제가 이거 들어봤거든요, 옆에서 프로그램 할 때. 고음이 올라가요.
아, 이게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얼굴이 그때 너무 꼴보기가 싫어. 이러는데.
그리고 본인의 어떤 고음을 자랑하기 위해서 선곡한 거 아닙니까? 프로포즈라는 취지랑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노래는 진짜 잘해요. 네, 역시.
근데 의외라니까요. 장성규 씨가 진짜 노래 잘한다니까요. 네. 근데 천년의 사랑은
근데 좋은 곡이 많은데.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감사라는 노래 정말 잘해요.
아, 감사.
내가 저기 뭐야.
근데 왜 천년의 사랑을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장성규 씨에게 천년의 사랑은요, 전현무 씨에게 링딩동 같은 거예요.
감사 안 부르고.
이렇게 한번 불러놔야지 여기서 이렇게 회자가 되잖아요.
그렇죠.
감사를 불렀어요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일이거든요.